반갑습니다. 지성과 미모의 사주세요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사주세요입니다. 자, 병오년 운세, 오늘은 임수와 계수에 대해서 할 거예요. 자, 임수부터 보죠. 임수가 병오년을 맞이했어요. 네. 자, 물상적으로 편하게 먼저 접근해 보자고요. 임수는 뭐예요? 네. 얘는 큰 강, 네, 뭐 바다 이런 얘기를 하죠. 네. 얘들은요, 그냥 뭐 태양부터 해서 그냥 뭐 얘기할 게 많죠. 여러분, 우리가 임수일간 분들에게는 이거를 이런 표현을 하거든요. 물이 이 병화를 맞이해서 화를 맞이하면 반짝반짝 빛난다. 예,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뭐 이건 되게 대체적으로 긍정적으로 많이 논하긴 합니다. 예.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이거예요. 내가 임수예요. 큰 바다인데 아주 뜨거운 태양이 나를 쫙 비춰요. 그래서 물의 지표면은 반짝반짝 이렇게 강의상형처럼 빛이 나서 사람들 눈에도 잘 띄고 좋아요. 그런데 어떻게 돼요, 여러분? 큰 강과 바다는요, 물의 수온이 바뀌겠죠. 그러면 담는 것도 바뀌어요. 원래 나는 이게 차가운 물고기들이 많이 있는 그러한 강이고 바다였는데 이렇게 병오년을 맞이하면요, 이제 알록달록한 열대기후에 사는 물고기들로 바뀌겠죠. 그래서 내가 담는 것이 바뀔 수 있다. 변화되는데 이 변화라는 게 내면적인 변화가 올 수 있다. 이런 얘기도 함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강의상형 oh yeah nice 이렇게만 보실 게 아니에요. 내가 변화에 잘 적응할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인가, 이런 것들을 한번 논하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함께 드려요. 그래서 되게 중요한 부분은요, 임수분들은요, 나의 수기운이 어떠한 상태인가를 잘 보셔야 돼요. 보세요. 관계는 수극화죠. 내가 극해야 되는 운이에요. 그런데 얘는 세운이죠. 세운은요, 내가 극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화극수가 될 수 있어요. 원국, 대운은 내 거죠. 세운은 내 게 아니에요. 세상에서부터 오는 운이잖아요. 내가 감당해야 될 운이에요. 너무 강한 녀석, 강한 화가 오기 때문에 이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나의 수, 즉 뭐예요, 우리가? 십성으로 나오면 비겁의 상태가 어떠냐, 혹은 더하기 금의 상태는 어떠냐 함께 보시면 좋아요. 왜? 얘는 인성이잖아요. 그죠? 네. 얘네 둘은 수와 금은 내 에너지죠. 나를 생해주고 나 자체 에너지. 그로 인해서 얘를 그래도 감당할 수 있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우리가 십성적으로 좀 논해보면 편재와 정재가 오는 운이에요. 예. 그러면 이거는 재성이 매우 강한 상태의 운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뭐라 그래요 이거? 재물운. 그래서 이거 뭐라 그럽니까? 돈. 맞아요 여러분. 재물과 돈이. 그런데 명리에서 말하는 재물과 돈은요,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너 그래서 감당할 수 있어 없어? 임수의 그릇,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수의 행방, 금의 행방을 잘 봐야 되는 게 임수의 그릇이 요만해요. 근데 운은 재성이라고 하는 큰 운은 이만하다고요. 담을 수 있냐 없냐 이 차이예요. 그래서 이거를 감당하지 못한다 쪽으로 가면요, 이건 욕심이 됩니다. 여러분 이 욕심 잘 보셔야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왜냐면 단순히 우리가 돈 가지고 논한다면, 야, 내가 감당하지 못할 것에 대한 투자, 영끌해가지고 한방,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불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병오년이니까 지지에 해수가 좀 강하거나, 예, 혹은 뭐 진토나 축토 이런 애들이 잘 발달돼 있으면 얘를 감당하기가 그래도 좀 편해요. 예. 근데 이런 상태가 아니면 이게 욕심이 낸다는 거예요. 이게 돈적인 앞에서 말씀드린 어떤 감당하지 못할 뭐 영끌한 투자가 될 수도 있지만요. 이거는 내가 감당하지 못하는 목표가 되기도 해요. 좋았어. 이번에 나 몸무게 한 20kg 빼야지. 20kg 빼다가 내가 감당이 못하면 어떻게 돼요? 건강을 잃게 되죠. 이러한 욕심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감당하는 게 1번이고, 두 번째는 감당을 못할 것 같으면 욕심을 조금 내려놓자. 그래서 제가 임수일간분들에게 꼭 말씀드릴 것은, 우리가 새해 다짐 이런 거 하잖아요. 새해 다짐. 새해 다짐을 현실적으로 하세요. 완전히 현실적. 완전히 난 T가 돼야 돼. MBTI T가 돼야 돼요. 야, 이건 좀 과하다. 조금 한 단계 내리자. 내가 원래 여러분 계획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조금 높게 잡잖아요. 예, 여기서 한 템포만 좀 천천히, 한 템포만 낮게 가자. 그렇게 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재물운이 들어오니까 대박 나겠어. 이렇게만 보지 마세요. 예, 이거 대박이 되려면 이런 애들이 잘 발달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 내가 그때 큰 그릇에 많은 걸 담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되게 위험할 수 있는 게, 이렇게 볼게요. 그릇이 있죠.
이만큼을 넣을 거예요, 그릇에. 그러면 차곡차곡 차곡 잘 싸서 이렇게 고봉밥처럼 만들어서 넣어야지. 이걸 누가 해요? 이걸 금이 하는 거예요. 이걸 금. 네, 이걸 금이 합니다. 네, 인성이 하는 거라고, 인성. 네, 그리고 그릇 자체를 키워야지가 수, 비겁이 하는 거고요. 그래서 얘네들 혹은 금애들이 좀 있거나 이렇게 금애들, 인성이 좀 발달돼 있거나 이럴 땐 한번 푸시해 볼 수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이 병오년을 감당하기에는 만만치가 않아요. 예, 그래서 뭐 여러분 사주 보고 예, 나는 감당할 수 있어 라고 하더라도 욕심에 대해서 경계를 늦추면 안 된다가 임수일간분들이 병오년을 맞이하는 기본 베이스의 자세가 돼야 돼요. 아셨죠? 이 얘기는 긍정적으로 논하면요, 많은 기회가 도래할 건데 그 기회에서 내가 어떤 부분을 선택해야 되느냐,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알짜의 것들을 내가 받아들이고 한 방 터질 수 있는 대박 이런 것들은 조금 거리를 두고 굉장히 경계하고 또 조심스럽게 임해야 된다. 요 말씀을 드립니다. 육친적으로도 한번 봐보죠. 남자에게는 뭐예요, 여러분? 여자운이 대박! 여자운이 엄청나게 강하죠. 배우자운, 여자운이. 네, 여성분들에게는 시댁이죠, 시댁 재성은. 자, 둘 다 부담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성분들은 야, 나 임수일간 야, 이제 결혼하냐? 야, 이제 연애하냐? 할 수 있죠, 여러분. 썸이 막 그냥 썸 탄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썸 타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막. 근데 결과로 이어지기가 어렵다. 지속성이 짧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왜? 말씀이 감당을 하는데 감당하기 어려워요, 병오년은. 네. 그래서 여러분들 남성분들이 어떤 이제 미혼일 경우에는 여성, 즉 이성에 대한 경험치를 늘리자. 여러분 이걸 뭐 섹슈얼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남성분들. 예. 여성에 대한 경험치, 물론 섹슈얼한 어떤 그 스킨십에 대한 경험치 이것도 가능하지만요. 내가 많은 여성분들과의 경험을 통해서 더 좋은, 나에게 잘 맞는, 내가 욕심부리지 않은 어떠한 상태, 현실적인 그러한 여성관을 좀 가질 수 있는 시기로 삼자. 이렇게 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기혼자분들은 까불지 마요. 네. 내 아내에게 까불지 마십시오. 내 아내가 강해지는 거죠. 보통 여성분들은요, 태어나기를 음으로 태어나죠. 수렴으로 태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 사고는 남자가 쳐요, 여러분. 남성을 비하는 게 아닙니다. 저도 남자예요.
남자가 사고도 치지만요, 남자가 성장도 시켜요. 예, 물론 남녀를 지금 현대사에서 명백하게 나누어서 말씀드리기보단 명리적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내 아내가 사고 칠 일은 좀 덜 하겠으나 잘 봐야 될 때예요. 이야기를 잘 들어줘야 될 때고요. 왜? 임수로서 화를 잘 안아야 될 때예요. 그래서 내 아내가 때로는 뭐 이게 한 달에 한 번 마법에 걸릴 때 히스테릭할 수도 있고, 예, 뭐 별것도 아닌 것 같다 트집을 잡는 잔소리를 할 수도 있겠어요. 하지만 그럴 때도 알았어. 이렇게 받아들이고 지금 내 아내가 괜찮나 이렇게 한번 지켜보는 거. 그게 진짜 사내 대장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좀 품어줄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 좀 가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함께 드려요. 여성분들에게 시댁이죠. 자, 시댁의 부담이 돼요. 이 시댁의 부담은요, 시댁이 대박 났어도 나에게 부담인 거예요. 그리고 시댁에 조금 불화가 있어도 나에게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성분들은 전략적인 선택을 하십시오. 여러분, 명리는요, 관계의 학문이지만요, 개인의 학문이기도 해요. 다시 말하면 개인의 관계에서 개인이 유불리를 논하는 것에 탁월한 학문이에요. 그러니까 사주 원국은 누구 거예요? 내 거잖아요. 내 걸로 인해서 관계를 보는 거죠. 왜? 내가 좋으려고. 관계가 좋으려고 하면 그 관계에 해당되는 분의 사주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전략적 선택을 많이 하십시오. 전략적 선택에 있어서는 말을 좀 더 아끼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육친적인 관점에서는 준비하시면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자, 이제 나아가서 건강적인 부분을 좀 보자면 임수는 어때요? 임수. 수죠, 수. 수는 건강적으로 논하면 호르몬, 그죠? 비뇨기, 부인과 이런 쪽이에요. 네, 신장도 해당될 수 있고요. 전립선, 네, 그리고 임파선 이런 것도 다 해당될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이거는 면역과 관련성이 꽤 큽니다. 예. 수라는 거는 목화토 금을 응축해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폭발력이 굉장히 크지만 시작 이런 것들이 하기가 되게 어려운 상태란 말이에요. 예. 그런데 이제 시작해야 돼요. 뭘?
활동을 시작해야 됩니다. 활동. 뭐 운동하라는 소리잖아요. 운동 여러분. 운동하셔야 돼요. 이 활동은요, 비단 우리가 건강을 논할 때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모든 걸 다 포함해서 건강에 있어서 이 모든 걸 다 포함해서 활동을 많이 해야 된다. 왜? 화가 들어오잖아요. 화가. 수극화죠. 내가 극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극해야 된다고요. 내가 발산해서 저것을 억압억제 통제해야 된다고요. 내가 해야 돼요. 그래서 활동해야 돼요. 활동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러분. 시작하셔야 되고요. 임수가 임수답다라는 건 뭐예요? 가만히 상황을 지켜보면서 더 지혜로운 어떠한 선택을 해야지가 임수라면은 병오년의 임수는 달라요. 시작하시고 활동해야 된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 면역과 관련된 부분 특히 주의를 하세요. 그러면 뭐예요, 여러분? 필연적으로 매년 찾아오는 독감의 계절, 그런 시기가 도래하겠죠. 병오년 26년에도요. 예, 그럴 때 좀 주의하시는 게 좋겠다 라는 의견 드리면서 우리 임수일간 마무리하도록 하죠. 자, 다음 계수로 가죠. 자, 계수에게 병오년이에요. 우리 물상적으로 먼저 볼게요. 아, 얘들은 그냥 막 뜨거워. 뜨거운 태양. 뭐 빛이야 열이 할 것 없이 막 이게 눈 떴는데 태양이 요 앞에 있는 거예요. 요 앞에. 이게 창문 밖에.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나는? 예. 나는 어떤 애예요? 시냇물 막 이런 표현 하잖아요. 막 안개. 우리 물상적으로 논하면 나는 작은 물이에요. 쉽게 말하면. 근데 앞에 태양이 있으면 내가 어떻게 돼요? 예. 이 둘의 관계를 물상적으로 증발하잖아요. 증발. 그죠? 예. 액체에서 기체가 되죠. 그러니까 뭐냐면은 퍼져나간다. 이렇게 되겠죠. 어떠한 액체의 상태가 증발하면은 기체로서 퍼져나가잖아요. 예. 내 존재감을 여러 군데 알려야 될 때예요. 그런데 그게 퍼져나간다까지는 맞아도요. 임팩트가 있느냐. 임팩트는 떨어져요. 왜 시냇물 요만큼인데 요만큼 시냇물이 증발한들 그 임팩트가 세겠냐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계수일간 분들에게는 퍼져나간 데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어디로 어떤 영향력으로 내가 나갈 것인가. 그래서 최대한 임팩트를 주는 방향으로 가자. 예. 이러한 것들이 물상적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반대적인 부분, 예. 너무 확산보다는 목표를 정해서 나가야 된다. 이런 쪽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나, 계수라는 것에 나의 정체성, 나의 목표 이런 것들을 잊으면 안 돼요. 아셨죠? 자, 이제 십성적으로 보면은 예, 정재와 편재의 운이죠. 재성.
매우 강해. 어떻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재물은 들어와서 너무 좋아. 아니요, 여러분. 재물은 좋아서 좋은 그런 시기가 아닙니다. 계수일간분들은 버티는 시기예요. 큰 기회가 오더라도 쉽게 그걸 잡을 수 있는 에너지가 미비한 상태예요. 따라서 뭘로부터 버티냐? 현실에서 오는 나의 활동에서부터 버텨야 돼요. 예를 들면은 수치화를 한번 시켜볼게요. 내가 50의 에너지를 갖고 있어요. 근데 내가 할 일은 500이에요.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제가 말씀드린 건 포기를 하면 안 되는 시기예요. 버텨야 돼요. 50씩 계속 해가면서 계속해. 500 너 내가 해야 돼, 해야 돼. 버티는 시기. 왜 그러냐면 여러분, 재성이 들어와서 재물은 돈이 좋아요. 나이스. 나 횡재한다. 이 강한 병오라는 재성을 내가 못 담아요. 여러분. 담기가 어려워요. 물론 원국에 따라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계수일간 여러분들인데 막 지지에 해수 있지, 또 자수가 될 수도 있고요. 뭐 천간에 임수 막 이렇게 좀 강하게 떠 있고 이런 분들은 이 50이라는 게 뭐 300 막 이런 식으로 좀 커질 수는 있어요. 그런데도 본질적으로는 바뀌지 않아요. 버티면서 해야 되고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 이 버틴다라는 것이 이런 분들은 좀 쉬워질 수는 있더라도 그게 경중의 차이는 있더라도 큰 틀에서는 안 변해요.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큰일 나요, 여러분. 여러분 제일 조심해야 되는 거, 계수일간분들. 투자 이런 거 진짜 조심하게 하세요. 특히 불안정한 투자 있죠. 이 편재적인 투자 뭐가 있어요? 코인, 뭐 선물 이런 것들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눈에 보여지고 확실한 것에 소액 투자 이런 것들은 뭐 제가 뭐 어떻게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예, 그런 것들은 다 할 수 있죠. 뭐 S&P 500에 넣어요. 예, 이런 것들 뭐 7년 납 10년 만기에 넣어요. 이런 안정적인 것들은 할만해요. 그런데 이 불안한 투자, 코인, 선물 이런 거는 그냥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예. 그렇게 해서 좀 의견을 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목적의식이 있어야 돼. 목적의식. 명분을 살릴 필요가 있어요. 명분. 내가 지금 하는 일을 내가 왜 해? 왜 해요, 여러분? 돈 벌려고 해요. 그 명분 말고. 그래서 향후 몇 년간은 내가 어떻게, 이게 되게 디테일하고 구체화된 목적의식이 필요해서 나의 삶에 내가 스스로 명분을 줘야 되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한 때입니다, 여러분. 병오년. 재성은 돈 이렇게만 생각하지만 내 목적, 현실감 이런 걸 의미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계수기 때문에 음의 수죠. 음의 수.
명분은 양들이 하는 거예요. 이것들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지금은 양적으로 좀 작용하셔야 돼요. 네. 실리를 추구하는 계수분들 여기서 얘기하는 거 잘 받아들이고, 아, 이 사람은 이렇구나, 그럼 이 사람이랑 잘 지낼 방법이 뭐지? 이런 생각을 하는 게 탁월해요. 다만 병오년 때만큼은 아닌 건 아닌 거야 라고 할 수 있어야 돼요. 이런 관계들이 너무 복잡하게 설키고 얽히고 하다 보면은 버티는 에너지가 떨어져요. 그래서 1년, 병오년이라는 1년은요 굉장히 루틴화되어 있고 다채로운 게 아니라 단조로운 방향의 방향성으로서 1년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단조롭다라고 해도요. 네. 아, 9시에 일해가지고, 그죠? 18시에 끝나죠. 그래도 남은 시간 뭐 4, 5시간이에요. 이 시간의 단조로움이란 말이에요, 결국엔. 근데 이 시간의 단조로움은 결국에 이 시간에 버티는 힘을 준다는 거예요. 이때 단조롭지 않고 다채로우면 어때요? 퇴근해서 일 끝나고 다음날 출근해서 힘이 나겠냐고요. 이해되시죠, 여러분? 목적의식, 명분을 나에게 스스로 부여해라. 이렇게까지 의견 드립니다. 육친적으로 한번 가보죠. 자, 남성분들에게는 아우 그냥 여자잖아요, 여자. 그죠? 여성분들에게는 시댁, 그죠? 계수분들, 남성분들은 조심하세요. 뭘? 구설을 조심하세요. 이성에 대한 구설. 예. 남성분들 아시죠? 요즘에 이제 뭐 미혼자분들은 특히 여성분들과의 관계를 굉장히 신중해야 돼요. 자칫 잘못하면은 우리가 사법적인 영향권에도 들어갈 수 있는 시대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구설을 만들지 않게. 이건 뭐예요, 여러분? 딴 거 없어요. 매너 모드가 돼야 돼요. 매너 모드. 아셨죠? 원래 계수분들의 남성분들이라고 한다면 매너가 있어요. 예, 그런데 더더욱 더. 아, 데리러 갈게, 데려다 줄게. 기본이잖아요. 예, 그런 부분. 매너로 승부를 봐야 될 때요. 뭐 여자운이 들어온다고 되게 좋아할 때가 아닙니다. 그리고 상황을 보면서 여성과 어떤 관계를 맺어가세요. 그 여자의 상황을 보라는 거예요. 예, 내가 감당하지 못할 성격의 여성인데 너무 이뻐서 좋아요. 이런 거 안 될 때예요, 여러분. 예, 이런 식으로 잘 대처를 하십시오. 여성분들은 시댁의 부담이 증폭돼요. 그래서 여러분 대처를 해봐야 돼요. 지금 을사년이에요. 2월 4일까지 내년. 대처를 잘 하십시오. 이게 무슨 부담이냐면 원래 여성분들 시댁과의 관계가 있잖아요. 그 관계에서 긍정적인 것도 증폭할 수 있어요. 부정적인 것도 증폭할 수 있어요. 근데 긍정적인 증폭은 그래도 조금 번외로 하고, 부정적인 증폭 뭐예요? 예를 들어서 어머니와 관계가 조금 좀 소원해. 그렇다면은 그런 것들이 증폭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신정이죠. 신정 곧 1월 1일 그럴 때는 좀 이게 뭘까요? 좀 알뜰살뜰 뭐 그런 이미지의 며느리로서 좀 살갑게 그렇게 해서 좀 대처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계수가 감당하지 못할 시댁이에요. 네. 그래서 대처를 좀 잘 하시고요. 아까 임수일간 분들에게 말씀드린 거랑 같아요. 전략적 선택을 잘 하십시오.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자, 이제 건강을 좀 논해 본다면 계수일간 분들은 호르몬 관리 잘 하세요. 특히 여성분들, 예. 부인과 건강검진 꼭 받으세요. 제 아내가 임술일주예요. 그래서 수기운이 많아요, 사주에. 예. 부인과 진료 제가 이렇게 가자 가자 해서 얼마 전에 다녀왔어요. 예. 부인과 호르몬 같이 되죠. 뭐 있어요? 이거 뭐 임파선이 됐던 이런 것들도 다 여기에 포함이 되니까. 예. 왜냐면 얘가 다 그 에너지란 말이에요. 호르몬, 뭐 신장 이런 쪽. 근데 얘가 들어오면 증발해, 퍼져나가, 임팩트 약해, 약해진다고. 얘가 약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좀 의사 선생님을 좀 미리 찾아가서 대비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도 함께 드립니다. 그래서 되게 중요한 건요, 금기운이 매우 중요해요. 인성, 배움. 계수일간 분들은 무엇이든 많이 배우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예를 들어 디자이너예요. 디자이너의 직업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디자이너로서의 지금의 일은 내가 명분을 추구해야 되고 뭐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것들을 해야 되지만 동시에 얘네들을 다스릴 수 있는 거 금으로서, 예, 금으로서 잘 좀 배우자. 내 일의 프로페셔널함을 좀 더하자. 혹은 다른 거에 대한 관심으로서 배우자도 가능해요. 네, 그런 식으로 병오년을 맞이하시면은 계수일간 분들 좀 길하게 이 에너지를 쓰셔서 2026년 병오년 꼭 개인의 성취와 승리가 함께하길 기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우리 수 일간분들 임수와 계수 임수분들은 약간의 절제가 필요하고요. 계수분들은 좀 버틴다. 이런 관점으로서 올해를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네, 해서 이렇게 해서 오늘 수기운, 임수와 계수, 일간, 병오년과의 관계에 대해서 마무리하도록 하죠.